전라남도 목포시 남서부에 위치하고 높지는 않으나 꼭대기는 매우 날카로운 층층 기암과 절벽이 많으며 목포시와 다도해를 한눈에 볼 수 있는 유달산을 2006년 8월 달에 안개 속에 다녀온 산행 영상인데 지금과는 차이나는 곳이 많이 있습니다.
싸놓은 거 이거요. 이순신 장군이 싸놓은 거야.
이게 이순신 장군이 왜적에게 군량미를 많이 싸놓은 것처럼 보이기 위해서 일부러 만들었다는 노적봉이에요.
노적봉에 있는 시민 종각이 눈에 들어오네.
종각에서 뒤돌아본 노적봉, 뒤는 유달산이 보이고 남쪽으로 가는 길인데 종각 남쪽에 있는 바위 위에 올라가도록 되어 있고, 이게 바위 위 맨 위 정상이 저 뒤에 종각이 보이고, 이제 종각에서 한번 유달산 쪽으로 한번 가봐야 되겠네. 오늘 안개 때문에 유달산인데, 자, 이게 여자나무인데
희한하다.
참
참 신기하게 어떻게 나무가 저렇게 생겼냐. 내려가 있는 줄 알았더니 이것만 안 가르쳐주면 모르겠다.
동상 앞에 있는 복바위.
이게 오포대입니다. 정오포의 준말이라는데 여기는 전망대. 전망대에서 돌아본 범종하고 그 다음에 노적봉. 전망대 명칭은 대항루네. 대항루고.
대학로?
유달산은 목포시 남서부에 있는 228m의 낮은 산이지만은 꼭대기는 매우 날카롭고 층층 기암과 절벽이 많으며 산 꼭대기에 서면은 목포시와 다도해를 한눈에 볼 수 있는데 오늘은 안개로 원경은 보기 힘들군요.
유달산, 이게 유달산이래, 이게 유달산. 아,
어린이 헌장탑.
동쪽 꼬리 부분에는 기상관측소, 시청, 법원, 서쪽 산록은 바다에 접해서 길이가 365m의 해수욕장이 있었으나 2006년에 폐수됐고 앞으로 재개방할 예정이랍니다. 그리고 중턱에는 유달사, 수도사, 관음사란 세 절이 있어요.
큰 산 같은.
노적봉이 어떻다고?
배 타고 봤을 때는 엄청 바위 덩어리 큰 산 같았잖아.
유선각으로 올라가는데 170m고 1등 바위가 670m. 어디를 얘기하나? 자, 가봐. 이게 유선각인데 유선각에서 바라본 좀 무슨 탑 현충의 횃불이라는 그 현충탑. 그래서 다음에 저 위에 1등 바위가 보이는데 1등 바위로 올라가는 길. 고인돌 바위라고 해놨네. 조그만 바위다 이름을 붙여놔서 투구바위. 190에 있는 여기가 유선각이야. 1등 바위 쪽으로 올라가는 길인데 달성사로 내려가는 길이. 철난간 있는데 이게 고래바위. 뒤돌아본 고래바위. 고래바위 다음으로 올라가는 바위. 이건 종 모양 생겼네.
1등 바위 오르기 전에 잠시 공터가 있고, 그 다음에 1등 바위로 올라가는군. 230에 있는 이게 1등 바위인 것 같아요. 여기서 2등 바위는 650m 아닌데, 1등 바위에서 저 위에 한참 올라가는 데가 있는데 거북바위라고 되어 있는데, 이 거북바위에는 누각이 하나 있고, 그 뒤로 저기 1등 바위? 이게 정상인 것 같은데, 누각 바로 밑에 있는 이건 남악신바위. 그 정자가 있고, 정자 바로 앞에 1등 바위로 올라가는 길에 남악신, 아니야, 이거 뭐야, 입석바위가 있네. 입석바위에서 바라보는 1등 바위? 1등 바위 바로 밑에 있는 이 마당바위인데, 여기서 더는 못 올라가게 해놨고 조명시설이 아주 잘 돼 있어요. 사방에서 1등 바위 정상을 비추도록 돼 있네. 여기는 마당. 1등 바위 정상을 한번 다시 따라 올라가 보죠. 1등 바위에는 불상이 몇 개 있는데, 여기는 또 부동명왕이냐 왕명부동이냐, 음각이 되어 있는 글씨가 있고, 그 밑으로는 불상이 있고, 바위는 삼각점이요. 250m 나왔네. 홍법대사라고 나와 있고, 자, 멀리 저 앞에 산봉우리가 북편으로 있는 산봉우리인데, 마당바위에서 뒤돌아본 거예요. 내려갈 겁니다. 이리 1등 바위 한번 내려오다가 다시 보죠. 법대사나 이 부동명왕은 우리 불교 문화하고는 저는 관계가 없고, 일본 불교 진언종의 개조가 흥법이고, 부동명왕은 대일열애의 사자로서 밀교의 5대 명왕 중 왼쪽에 있는 사찰이에요.
고래바위 한번 다시 봅니다. 내려오다가. 이게 마당바위고 저 마당바위 올라서 그 다음에는 1등 바위를 본 거예요. 글쎄 바위 모습이 다정해 보이네. 이 마당바위 쪽인데
팔각정에 올라왔는데 뭐
그래서 저걸 타고 저거까지 왔다가 쉬고 내려가는데,
매점하고 막 그래도 열차는 앞에 빛고 올라가는 데까지 있는 방법인 거래.
이렇게 푹 이렇게 불편해.
광주 시가지가 보이는 거예요. 리프트카가 올라온 그 무등호텔.
이게 평생 올라오는 정도 안 되는가 봐. 이것도 안 될까?
여기 팔각정이 지금 표고 420m고 저 앞에 보이는 게 광주에서 최고층 건물인데 잘 안 보이네요. 앞에 무등관광호텔인데 거기서부터 여기까지 리프트카가 올라와. 3시 6분 다시 리프트카 타고 여기 내려가는 길이야. 목포 루미나리의 야경의 밤거리 단풍.